윤아와 동완은 각기 다른 나라에서 활동하는 두 스타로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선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뛰어난 연기력과 매력으로 수많은 팬을 사로잡은 윤아와 한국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배우 동완은 이 년 전 한 국제영화제에서 처음 만나 인연을 맺었습니다. 처음에는 언어와 문화의 차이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이해와 사랑으로 그 벽을 허물며 관계를 발전시켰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 그 이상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국적과 문화를 가진 이들이 함께 사랑을 꽃피우기까지는 많은 인내와 노력이 필요했지만 그들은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더욱 깊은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동완은 우리의 사랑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강해졌다며 윤아를 향한 사랑을 표현했고, 윤아는 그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하며 그의 곁에 머물겠다는 결심을 드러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두 사람의 약혼식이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 행사는 단순히 개인적인 기쁨을 넘어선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본과 한국을 대표하는 두 스타의 약혼식은 두 나라 간의 문화적 교류와 상호 이해를 상징하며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티비조선과 에스비에스는 이 특별한 순간을 생중계하기로 결정하며 팬들이 이들의 사랑의 결실을 함께 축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약혼식은 전통적인 형식과 현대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의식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전통적인 결혼식 요소와 한국의 현대적인 결혼식 스타일을 결합한 이 행사는 두 나라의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문화와 전통을 존중하며 이를 통해 한일 양국의 팬들에게 사랑과 화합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특히 윤아의 밝은 미소와 동완의 따뜻한 진심이 담긴 순간들은 방송을 통해 전 세계로 전파될 예정입니다. 두 사람은 이 특별한 날을 통해 자신의 사랑을 공공연히 나누며 한일 양국 팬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려 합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만들어낸 이 관계는 문화적 벽을 넘어 인류애와 상호 존중의 가치를 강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약혼식을 통해 두 사람은 사랑과 이해가 어떻게 문화와 국경을 초월할 수 있는지 보여주며 진정한 사랑의 힘을 증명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함께 축하하며 그들의 여정에 끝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윤아와 동완의 약혼식은 단순한 연예인의 결혼 발표를 넘어선 의미 있는 행사로 한일 양국 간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사랑과 약혼식은 인종과 문화의 차이를 뛰어넘는 진정한 사랑의 상징으로 오랫동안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